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466일차고요. 오늘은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아야 하기 때문이죠. 현대사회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과 같은 매체에 중독되기 쉽습니다. 계속적인 자극이 있기 때문입니다. 균형 있게 살아가려면 여러 가지 일을 바라보는 과정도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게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먼저 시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잘 배분해야 하는데요. 일을 하는 시간, 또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친구들이나 지인들과 함께하는 시간, 이런 시간들을 균형 있게 사용해야 합니다. 우선순위를 설정하고 무리하지 않도록 시간을 나누어 봅니다. 중요도와 긴급성을 기준으로 우선순위를 매겨보는 것도 좋습니다. 시간을 배분하기 위해 플래너를 작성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정기적으로 쉬는 시간도 가져야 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다음은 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하고 싶은 일도 잘 하지 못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하기도 하죠. 가볍게 걷거나 조깅을 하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자신을 관리할 수 있는 힘이 되니까요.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신체 리듬을 잘 컨트롤하려면 잠자는 시간도 충분히 가져야 합니다. 충전을 해야 활동하는 데도 도움이 되니까요. 마지막으로 마인드 컨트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은 자기 관리입니다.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명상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동호회 활동이나 흥미를 가지고 있는 분야에 대한 접근을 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니까요. 친구나 지인들과 정기적인 만남을 통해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 먹기에 따라 달라진다는 겁니다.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건강과 신체와 또 정신을 건강하게 갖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것도 중요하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대해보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실행해 보면서 균형 있는 삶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노하우로 조화롭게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